안녕하세요. 연금술사티비 문쌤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요, 스트레스가 우리 삶에서 언제 어떻게 일어나고 과연 그 스트레스로부터 자유로워지는 삶이 가능한지 가능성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난 시간에는 우리가 내 마음을 살펴보는 것, 내 의식을 성장시키는 것이 내 삶에 어떤 이득이 돌아오는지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그것을 보지 못하신 분들이라면 이 댓글에 링크를 달아드릴 테니까 한번 먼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마음은 비즈니스맨 같은 성질이 있어요. 여러분, 비즈니스맨이 어떤 성질이 있나요? 뭔가 이득이 있다라고 하면 그걸 추구하게 되죠. 우리 마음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그간에 우리가 내 마음을 들여다보고 의식을 성장시키는 것이 삶의 부차적인 것이라고 생각을 해왔는데 사실은 우리 삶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거구나. 그 이득을 알게 되면 더욱더 그쪽 방향으로 우리의 삶을 이끌게 되어 있습니다. 자, 연금술사티비는 계속해서 여러분들에게 다양한 내 삶을 돌아볼 수 있고 삶의 파워를 영위할 수 있는 동영상들을 제공해 드릴 예정인데요. 어, 계속 업데이트가 되니까 빠르게 받아보고 싶거나 또 정기적으로 보고 싶은 분들은 구독을 눌러주시면 더욱더 편리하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스트레스가 어떻게 생기게 되고 그것으로부터 자유로운 삶이 가능한지 보겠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음, 여러분들 스트레스, 우리 흔히 이런 말 많이 하죠. 스트레스 많이 받는다. 네, 입버릇처럼 되어 있어요. 그리고 스트레스가 뭐 만병의 근원이다. 이런 얘기 굉장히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이, 이미 저희에게는 그런 것들이 참 상투적인 문구처럼 들릴 정도가 되었는데 어떤 문장이 상투적인 문구가 되었다는 건 사실은 그 문장을, 그 말을 내 삶에서 깊이 돌아보지 못했다라는 말이기도 합니다. 그 말인즉슨 스트레스를 받기는 하지만 내 삶을 돌아봤을 때 어떨 때 내가 스트레스, 흔히 말해서 열받는다, 이런 게 언제 올라오는지 자세하게는 알지 못한다는 얘기이기도 해요. 자, 여러분들 어떨 때 스트레스 받으세요? 흔히 말하면 음, 예를 들어서 나는 열심히 집을 살려고 돈을 모았는데 뉴스에서 집값이 껑충 뛰었다라는 그런 소식이 들려요. 그럴 때 스트레스 받는다. 또는 누구는 뭐 학생들이라면 당연히 시험 공부를 할 때 스트레스 받아요 이러겠죠. 그죠? 또 직장인들이라면 뭐 승진해서 탈락됐어요 라든지 아니면 내 통장에 잔고가 이만큼밖에 없어요 라든지 이런 게 스트레스를 준다라고 생각하는데 오늘 내면의 우리 돋보기를 가지고 과연 내 삶에서 어떤 것들이 스트레스 일으키는지 좀 더 자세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트레스를 이해하기 위해서 여러분들 반드시 이거를 구분할 줄 아셔야 됩니다. 뭐냐면 외면에서 일어나는 상황과 내면에서 일어나는 음, 스트레스를 구분할 줄 알아야 돼요. 구분하실 줄을 알아야 됩니다. 자, 그러기 위해서는 여러분 우리 삶이 두 가지 세계가 있다는 걸 아셔야 돼요. 뭐냐면 내면 세계와 플러스 외면 세계가 합쳐진 것이 우리 삶을 구성합니다. 대부분은 우리는 이 외면의 세계만 나의 삶이라고 생각을 해왔어요. 다시요. 외면 세상 또는 외면의 상황, 외면의 세계 플러스 내면의 세계, 이것이 합쳐진 것이 내 삶을 구성을 합니다. 자, 그럼 한번 봐볼게요. 외면의 세계라는 건 과연 무엇인가? 첫 번째는 우리 눈으로 외부적으로 보이는 상황들을 말합니다. 큰 카테고리로 나누면 먼저 건강, 재정, 내가 통장에 얼마 있고 아니면은 월급을 얼마 받고 이런 것들, 이런 것도 외면 세상에 속하죠. 또는 누군가와의 관계를 이렇게 맺어가고 아니면 성취 이렇게 해나가고, 이것은 외부적인 상황, 외면 세계예요. 자, 그러면 내면 세계는 뭘 것 같으세요? 자, 내면 세상은 그 조금 전에 말했던 외면 세계, 외면에서 일어나는 상황을 두고, 아까는 외면 세상은 어때요? 내 안에 있다고 그랬어요? 바깥에 있다고 했어요? 바깥에서 펼쳐진다고 그랬죠? 자, 이 내면 세상은 그 외면 세상에 대해서 내 안에서 일어나는 생각, 감정을 내면 세계라고 합니다. 자, 그럼 한번 예를 들어 볼게요. 여러분들이 이런 것을 들으실 때 가장 좋은 것은요, 남의 이야기를 듣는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또는 남의 삶을 여기에 적용하면 안 돼요. 많은 분들이 이런 걸 들으면 어, 얘는 이렇게 살아서 이랬구나. 남의 삶을 이해하려고 하는데 가장 중요한 건 뭐예요? 내 삶에 적용을 하면서 들을 때 가장 큰 배움이 일어납니다. 자, 그러면 우리 보겠습니다. 내가 감기에 걸렸어요. 이거는 외면 세상일까요? 내면 세상일까요? 외면 세상이죠. 외면 세상에서 일어난 상황입니다. 또 누구와 며칠째 대화를 안 하고 있어요. 이건 내면 세상일까요? 외면 세상일까요? 외면 세상이죠. 그죠? 뭐 월급이 얼마다, 내 대출이 얼마다, 이런 거 다 외면 세상입니다. 자, 그러면 내면의 삶은 외부 상황에서 일어나는, 내 안에서 일어나는 생각, 감정이라고 했어요. 자, 한번 예를 들어 볼게요. 내가 월급이 삼백만 원이에요. 이거는 외면 세상이에요? 내면 세상이에요? 외면 세상이죠. 그죠? 외부적으로 일어난 상황입니다. 객관적 상황.
자, 그런데 내면 세상에서는 어떤 생각과 감정이 일어날 수 있을까요? 네. 크게 두 가지. 하나는 긍정적인 생각, 누구는 부정적인 생각이 일어날 수도 있겠죠. 먼저 이런 생각이 대부분의 사람들이 일어날 거예요. 아, 나는, 자, 누군가는 이제 삼백만 원이 클 수도 있고 작을 수도 있는데, 뭐 우리 작다라고 한번 예를 뭐 들어보고, 나는 왜 이렇게 몇 년간 똑같은 월급이지? 나는 왜 이렇게 박복할까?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고, 나는 능력이 없나 봐. 어, 동창 누구는 얼마를 버는데 나를 보고 무시를 하겠지? 예, 이런 생각들이 막 올라옵니다. 자, 그러면 감정은 어떨까요? 짜증, 또 음, 화가 나기도 하고요. 자, 화가 오래 방치가 되면 우울로 빠집니다. 이런 감정들이 일어날 수 있겠죠. 자, 그런데 똑같이 누군가는 월급 삼백만 원을 계속 받고 있어요. 그런데 누군가의 생각은 이런 게 올라올 수 있어요. 아, 그래도 이런 불경기에서 내가 이만큼 받고 내 삶을 영위할 수 있는 부를 이걸 통해서 이뤄내니까 참 감사한 일이다. 음, 그래서 나는 그 감사함에서 좀 더 열심히 한번 해봐야지라는 생각이 누군가는 들 수도 있겠죠. 이거는 조금 더 소수의 사람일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마음의 경향이, 여러분 물이 위에서 밑으로 떨어지듯이 어때요? 우리의 마음 경향도 가만 놔두면 알아서 부정적으로 흐르게 되어 있는 성향으로 맞춰져 있어요. 네. 그래서 우리가 의도적으로 내 마음을 자꾸 보고 성장시키는 게 중요해요. 안 그러면 계속 내려가게 되어 있습니다. 자, 어쨌든 이런 사람도 있을 거예요. 그러면 감정이 어떨까요? 조금 더 편안하고 감사하고, 그죠? 그러면 일할 때도 짜증이 훨씬 덜할 거예요. 스트레스가 훨씬 덜하겠죠? 전자의 경우는 뭐예요? 스트레스가 많이 일어나겠죠. 자, 그럼 보십시오, 여러분. 우리는 흔히 내가 월급이 얼마다, 이 상황 이퀄 스트레스라고 생각해요. 그죠? 외부 상황 이퀄 스트레스라고 하는데 그건 정확히 말하면 도전의 상황 또는 압, 압력적 상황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거를 두고 지금 누군가는 스트레스가 일어나고 안 일어나고 있죠. 자, 그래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스트레스라는 것은 외부 상황에 대해서 내 안에서 불편하게 일어나는 생각, 감정을 스트레스라고 정의 내릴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상황은 피할 수 있나요? 없나요? 네. 어떤 거는 몇 번 피할 수도 있지만 결국에는 완전히 피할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삶이라는 것이 내가 저항하고 피하는 것은요, 반드시 직면하도록 계속해서 똑같은 상황, 비슷한 상황을 보내주거든요.
자, 나의 의사와 상관없이 외부 상황은 흘러갈 수가 있어요. 내가 싫어하는 것을 마주할 때가 있어요. 해야 할 때가 있어요. 자, 그렇지만 그런 상황은 못 피한다 하더라도 무엇은 줄이거나 더욱더 피할 수 있을까요? 그 상황을 놓고 펼쳐지는 스트레스는 더욱더 줄일 수가 있겠죠. 똑같은 상황이더라도 스트레스가 많은 상황에서 살고 싶으세요? 아니면 적은 상황에서 살고 싶으세요? 후자겠죠? 네. 스트레스를 줄일 수 있는 방법을 안다면 당연히 후자를 선택을 하실 겁니다. 자, 물론 이 마음의 평화, 스트레스를 줄이고 더욱더 평온한 마음으로 만든다는 것은 마치 그 김연아의 트리플 점프처럼 기초부터 시작해서 계속해서 우리 삶에서 연마해야 가는 예술이기도 한 것 같아요. 근데 오늘 여러분 첫 번째 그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스트레스와 상황을 구분하는 방법을 우리가 한번 해봤습니다. 자, 요약을 해볼게요. 우리 삶은 두 가지 외면 세상과 내면 세상으로 구성되어 있다. 자, 스트레스는 외면 상황에서 일어나는, 내 안에서 일어나는 불편함을 일으키는 생각과 감정이다. 자, 그 다음, 그래서 나는 어떤 삶을 선택할 것인가? 스트레스 많은 삶을 선택할 것인가? 아니면 내 마음 돌보기를 배워서 내가 스트레스가 좀 더 줄어든 삶을 선택할 것인가? 이것이 오늘의 핵심입니다. 자, 그러면 내 마음을 돌아보는 시간을 한번 가져볼게요. 내 마음을 탐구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자, 눈을 그 상황에 대해서 내 안에서 어떤 내면의 생각과 감정들이 스트레스를 일으키는지를 구분하려고 한번 해보십시오. 가능하면 적으시면 훨씬 좋습니다. 여러분들 운동도 꾸준히 하면 근육이 발달돼서 건강하잖아요. 예, 이 내면의 근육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뇌가 계속해서 그 근육이 발달되다 보면 여러분들이 내면을 보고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데 훨씬 더 쉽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는 과연 스트레스를 그냥 아우 이제까지 살던 대로 방치하지 뭐 이렇게 됐을 때 내 삶에 어떤 발목을 잡는 결과로 오게 되는지를 설명을 해드릴 예정입니다. 자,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다음에 뵙겠습니다. 나마스테.